물을 잘 마시지 않는 고양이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과거 사막에서 살았던 고양이들의 야생 본능이 아직까지 우리 아이들에게도 남아있어 물을 아껴 먹거나 먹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고 해요. 물을 많이 마시지 않으면 만성 탈수로 인해 각종 질병과 신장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다고 해서 저는 음수량을 늘리는 방법으로 반려동물 정수기를 준비해 보았어요. 이 정수기의 가장 큰 장점은 음수그릇처럼 하루에도 몇 번씩 물의 양을 살피며 물을 채워주지 않아도 된다는 편리함이에요. 이 제품에는 코코넛 껍질 활성탄과 이온 교환 수지가 들어간 정수 필터를 사용해요. 필터는 2주에서 4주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후 새 것으로 교체해주면 돼요. 이 제품은 본체와 전원 어댑터, 수중 펌프, 그리고 정수 필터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조립에 앞서 본체와 모든 부속품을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자, 이제 조립을 시작해볼까요?